안녕하세요. 빠르고 안전한 마루 도색, 마루색 바꾸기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고객님의 요청으로 안무 연습실의 바닥을 리모델링하러 하루 종일 설레는 마음을 안고 대학로로 출발했습니다. 도착한 곳은 활기찬 대학로, 이곳에 위치한 에이치 투 스튜디오입니다. 안무 연습실로 유명한 이곳은 많은 댄서들이 꿈을 키우는 장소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입구부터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이곳은 마치 예술의 혼이 살아 숨쉬는 것 같습니다. 입구에 적힌 춤추기 딱 좋은 날씨네 라는 문구가 우리를 반겨줍니다. 오늘의 작업이 더욱 기대되게 만드는 멋진 인사말입니다. 안무 연습실 안으로 들어가자 중등부 학생들이 수업 준비에 한창입니다. 그들의 열정이 느껴지는 공간에서 기다리는 동안 리뉴플로어는 마루 상태를 꼼꼼히 체크했습니다. 아이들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소중한 만큼 바닥 상태를 세심하게 점검했습니다. 거울에 비친 사진 찍는 사람 바로 저입니다. 이렇게 특별한 공간에서 특별 출연을 하게 되어 무척 기쁩니다. 연습실의 마루 바닥은 고급스러운 원목 마루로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객님께서는 색상의 변화를 통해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고 싶어 하셨습니다. 고객님께서는 현재 하나의 색으로 통일된 마루색을 반반씩 나눠달라는 독특한 요청을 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공간의 활용도를 높이고 싶어 하셨죠. 한쪽은 사진 촬영과 가벼운 안무를 위한 밝은 색마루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밝은 색마루는 공간을 넓고 밝게 만들어주어 촬영에 매우 적합합니다. 다른 쪽은 색상 변경을 하지 않은 채로 격한 안무팀이 사용할 예정이었습니다. 이쪽은 기존의 마루색을 유지해 강한 내구성을 바탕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기존 마루의 코팅을 벗겨내기 위한 샌딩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샌딩 작업은 마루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 새로운 코팅제가 잘 접착되도록 합니다. 샌딩은 마루의 내구성을 높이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안무 연습실인 만큼 코팅제는 내구성이 뛰어나야 했고, 또한 지하에 위치한 공간이라 냄새가 없어야 하고 친환경 제품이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코팅제를 선택했는데, 우리가 사용한 코팅제는 체육관 바닥에 사용하는 친환경 제품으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경화 시간은 이십사 시간이지만 그 후에는 매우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반만 작업하는 거라 예상보다 빨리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before and after 영상을 볼까요? 시공 완료 사진입니다. 원래는 더 자연스러운 나무 질감으로 하려고 했지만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사진 촬영 시 더 깨끗하게 보이도록 아주 밝은 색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로 인해 공간이 더욱 깔끔하고 세련되게 변했습니다.
실제로 보면 나무의 질감과 나뭇결이 살아있는 밝은 나무 톤이지만 사진 촬영 시에는 아주 깔끔한 하얀색으로 나옵니다. 이 효과를 보신 고객님께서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마무리 코팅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체육관 바닥용 코팅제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를 통해 긁힘과 내구성을 강하게 해 바닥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금까지 빠르고 안전한 마루 도색, 마루색 바꾸기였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